네, 이 사주를 해설합니다. 신유년에 태어나서 신축월, 무신일, 기미시에 태어난 곤명 여성사주입니다. 무토일주로 축월의 미시에 태어났는데 오행은 목이 없습니다. 화도 없습니다. 토가 네 개, 금이 네 개, 간단합니다. 토 네 개, 금이 네 개. 아주 사주가 불편한 사주입니다. 이 사주는 여자 사주로서 무신일주 절대로 해를 못합니다. 자식이 너무 많고 또 이 사람은 보통 성격이 아닙니다. 인간성도 별로고 배려심 부족, 말은 잘하고 삐순이, 영 높낮이가 심한데 남자들은 이런 사람 만나면 안 되는 것입니다. 이건 너무너무 간단해서 목이 남편인데 목이 없어요. 화가 어, 학문성인데 화가 없어요. 토가 재물인데 토가 없습니다. 재물도 되고 친정아버지도 되고 시어머니도 되고. 근데 이 사람이 지금 서른여덟 살인데 결혼이 급한데 어, 중국에서 있는데 거기 중국 현지인하고 결혼하려고 하는데 그 시댁에서 반대가 심해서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. 두 사람은 상당히 좋아한다는데, 근데 이, 이 여자 개인적으로 보면은 중국이나 한국이나 동양 철학은 똑같으니까 입춘 날짜로 기준해서 똑같이 맞아 돌아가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건 여자 사술은 절대 안 됩니다. 예, 무토가 좀 무대포 기질이 좀 있는가 하면은 예, 토가 네 개씩 돼서 어, 이장병이나 피부가 문제가 있다. 금이 네 개가 있어서 술을 좋아한다. 또 기관지나 천식, 호흡기 계통이 문제가 된다. 장이 안 좋을 수가 있다. 지금 을사년을 살고 있는데 사유축 별로 안 좋습니다. 금이 많은데 다시 금국이 된 거예요. 올해, 올해 사예충, 예, 안 좋습니다. 다음 연도 사십삼부터 병오는 상당히 좋다고 보여집니다. 예, 병오, 정미 한 이십 년이 잘 갑니다. 본인 운세는 가장 좋습니다. 이십 년이. 근데 일 년짜리로 보면은 내년 경자 신축이 안 좋고, 어쨌든 이 사람은 어, 가부되기 쉽고 두 번 결혼하기 쉽고, 그래서 여기는 절대로 부부간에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. 자식이 지나치게 많아서 자식이 섞일 수 있다. 이혼하고 자식하고 산다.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중국 사람들은 미신이 더 많고 또 사주 철학적인 것을 더 많이 따집니다. 그러니까 중국에서도 이걸 보고 안 좋다는 그런 뜻으로 해설하나 봐요. 그러니까 강력하게 반발하지요. 예.
어쨌든 이 사주는 중국이나 한국이나 여자로서는 아주 불편한 사주로 태어나서 아쉽죠. 예, 어차피 말도 잘하고 전부 다 좋은데 좋은데 상당히 성격이 강인하면서 높낮이가 너무 심합니다. 예, 좋고 나쁨이 높낮이가 너무 심하면 남자 여자하고 절대 안 되는 것입니다. 인간이 가장 나쁜 겁니다. 높낮이가 심하면 항상 꾸준해야 되고 배려심이 있어야 되는데 이런 사람 욕심이 많습니다. 그래서 이래저래 안 좋고 남자들 입장에서는 이런 여자 만나면 안 됩니다. 단호하게 거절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. 여기까지 합니다.